오십견은 어깨 관절의 구축으로 인해 통증과 제한이 발생하므로 다양한 방향의 근육 이완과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벽을 이용해서 팔을 올리는 운동입니다. 이 동작은 어깨 관절의 하방 캡슐을 이완시켜서 팔을 들어 올리는 각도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때 주의사항은 어깨를 너무 짓누르듯이 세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. 두 번째 동작은 벽을 이용해서 외회전 범위를 증가시키고 하방 캡슐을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. 이때 주의사항은 너무 통증이 심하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시행하시다가 통증이 좀 가라앉으면 범위를 늘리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동작은 견갑골의 움직임을 좋아지게 하는 동작입니다. 오십견이 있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어깨 관절뿐만이 아니라 견관절도 움직임이 줄어들므로 이 동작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 동작은 승모근 스트레칭입니다. 어깨 주변의 근육을 이완하기 위해서 시행하도록 합니다. 다섯 번째 동작은 흉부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각도별로 두 번씩 진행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동작은 슬리퍼스트레칭 동작으로 내회전과 후방 캡슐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. 아프신 어깨를 아래쪽에 하고 45도 방향에서 천천히 내립니다. 잘 될 경우 각도를 늘려서 하면 됩니다.